네, 안녕하세요. 더블유에이치투자연구소 터치 전문가입니다. 어, 제가 오늘 종목을 분석해드리는 대신에 봐드릴 종목은, 어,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어, 최근에 삼성전자 지금 매수할까요? 삼성전자 적금처럼 사둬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너무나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어, 삼성전자의 주주가 되기 전에 알고 가셔야 할 내용을 어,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증시장에 유행되고 있는 동학 삼전운동, 동학개미운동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 올 초에 육만 원이 넘는 가격으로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던 삼성전자의 주가는, 어, 코로나십구 사태의 여파로 사만 이천 원대까지 약 삼십삼 퍼센트 추락했지만, 어, 그럴수록 개인의 매수세가 워낙 강하게 나타났는데요. 어, 증시장이 코로나십구 사태의 영향으로, 어, 코스피가 천오백 선 밑으로 떨어지기까지 했지만, 어, 이러한 하락장에서 나라가 말아, 망하지 않는 한 삼성전자는 망하지 않는다는, 어, 삼성전자가 코스피 지수의 버팀목으로서 개인 투자자들이 인식함에 있어서 매수세는 꾸준히 강해졌습니다. 어, 실제로 최고가 경신일부터 주가는 폭락했지만 코스피 이백 내의 삼성전자의 비중은 오히려 높아졌습니다. 어, 실제로 개인이 삼성전자를 이렇게 강력하게 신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비슷한 맥락으로 어, 증시장의 위기가 닥칠 때마다 이후 더 큰 상승을 해왔기 때문인데요. 어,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팔 년 외환위기 당시 삼성전자의 주가는, 어, 일 년 만에 두 배가량 상승했고 구십구 년 말에는 위기 당시보다 여섯 배 이상 급증하기도 했고요. 어, 당시 한국 경제 최대 위기를 겪어낸 삼성전자는, 어, 글로벌 아이티 기업으로 우뚝 서면서 더 단단해졌기 때문입니다. 어, 이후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도, 어, 주당 칠십만 원 가격에서 사십만 원대로 추락한 이후에, 어, 약 일 년 만에 팔십만 원 선까지 도달하여 회복하, 회복한 이력이 있고요. 이후 액면 분할되어 현재 주당 가격이 되면서 소액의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우면서 유동성 또한 확보되었습니다. 어, 삼성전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지난주에 십 거래일 이상, 어, 순매도를 고수하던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돌아, 돌아서면서 상승을 견인하기도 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삼성전자 오만 원 선이 무너진 삼월 십이일부터 매매 동향을 보시면 오만 원 선이 무너진 이후 개인들은 그간 약 이조 칠천억 원을 매수해 왔는데요. 이조 팔천억 원가량을 매도한 외국인의 물량을 모두 받아낸 것과 다름이 없죠.
어, 증시장이 극단적일 정도로 변동성이 커지니 어, 대표적인 안정자산인 달러 확보를 위해서 어, 대량 처분하던 외국인들의 흐름이 미국 연준의 무제한 양적 완화 정책과 슈퍼 부양책이 터져나오자 어, 둔화되기 시작하면서부터죠. 어, 개인과 외인은 대표적으로 상반된 포지션을 유지하는데요. 그래서 개인의 순매수세가 멈춰야 주가가 반등할 거다라는 속설이 있지만 지금 상황은 개인이 외인의 물량을 소화해내기 시작하면서 개인이 승기를 잡은 것처럼 보입니다. 어, 하지만 아직 실적과 관련된 우려감을 완전히 배제시켜서도 안 됩니다. 어, 국내 제조사인 삼성전자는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은 중국 시장에 대한 의존도가 애플, 화웨이 등 경쟁사들보다 상대적으로 크지 않았다는 분석으로 어, 일 분기가 상대적으로 타격을 덜 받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다만 진정세에 접어든 중국과 달리 어, 미국과 어, 서유럽 등 해외, 어, 주요 거점이 코로나십구 영향권에 들면서 이 분기 실적 우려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어, 유럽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무섭게 번지면서 어, 삼성전자 유럽 생산기지가 줄줄이 가동을 중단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어, 또 하지만 반면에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코로나 사태에서도 기업들의 실적 악화 우려감이 점차 장기화되고 있는 와중에 삼성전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할 수 있는 건 온라인 강의와 재택근무, 사회적 거리두기 등 이 모든 사태의 안정화 정책에는 반도체라는 어, 기업이 수혜를 받는다는 것인데요. 네, 그럼 제가 삼성전자 현대 차트에서 지지 구간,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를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난주 금요일, 어, 삼성전자는 사만 구천사백 원 저항 구간을 돌파 시도한 후에 종가로 하락하면서 음봉으로 마감됐고요. 현재 지금 사만 칠천사백 원 금액으로, 어, 상승 돌파한 모습입니다. 어, 만약 사만 칠천사백 선에서, 사백 원 선에서, 어, 이탈하지 않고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사만 칠천사백 원이 지지 구간으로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어, 삼성전자가 코스피 대장주인 만큼 지수와 함께 움직임을 보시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제가 코스피와 삼성전자의 차트를, 어, 캔들 다섯 개 매주 월요일마다 선으로 표시를 해두었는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지수의 움직임과 삼성전자의 움직임이 매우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 주가가 왜 떨어지죠 물으시기 전에 코스피 지수로 시장 전체를 보시면서 일희일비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개발된 저희 더블유에이치 투자연구소의 씨피알 어시스턴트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어, 삼성전자의 목표가와 손절가를 확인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삼성전자 일 차 목표가 오만 천팔백 원, 이 차 목표가 오만 칠천 원, 네, 일 차 손절가는 사만 육천이백 원이고요. 현재 가격 기준입니다. 어, 저희 씨피엘 프로그램의 가격은 실시간 주가에 대응되어 변동됩니다. 어, 저희 더블유에이치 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어, 홈페이지 회원 가입만 하시면, 어, 무료로 일주일간 무제한 이용 가능합니다. 어, 실제로 한 증권사 리서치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들은 올해 들어 지난 이십칠 일까지, 어, 삼성전자 주식을 어, 약 칠조 육천억 원어치 매입했습니다. 이들의 평균 매수 단가는 오만 이천 원 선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이 말인 즉슨 현재 종가를 기준으로 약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만 더 오르면 개미 투자자들이 수익 구간에 진입하는 상황이 됐다는 말입니다. 어, 개인 투자자 집단을 하나의 주체로 보면 주가 하락에도 개의치 않고 지속적으로 분할 매수에 나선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어, 삼성전자 주가는 어, 일월 이십이일 기록한 최고가 육만 이천팔백 원보다 크게 하락했지만 개인은 조금만 더 오르면 수익이 가능한 사나, 상황이라는 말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기존의 종목 분석 영상 대신에 삼성전자 종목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가 드렸는데요. 어, 삼성전자에 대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번에는 새로운 종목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더블유에이치 투자연구소 터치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